안녕하세요. 큐팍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다루려고 했다가 시간 때문에 못 다뤘던 트럼프와 해리스를 지지하는 층이 각각 어떤 층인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가 이천십오 년에 정치계에 진출하면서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에 대한 편견이 있었는데 많이 들어보신 것들이 이런 것들이죠. 어, 남부의 백인 저소득층, 또 백인 저학력층, 백인 인종차별주의자들, 다른 말로 백인 우월주의자들, 그리고 젊은 층보다는 중년 이상에서 많이 지지하고 여성보다는 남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수 기독교층. 보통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실제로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한마디로 무식하고 저소득층이고 유색인종을 싫어하는 백인 중년 이상의 남성, 뭐 이런 이미지가 머리에 떠오르죠. 트럼프 지지자 하면은. 그래서 지난 팔 년 이상을 언론에서 그렇게 계속 떠들었기 때문에 이런 고정관념을 갖게 됐는데, 그럼 실제로 여론조사를 한 데이터를 보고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언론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런 사람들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데이터는 라스무센이라는 전문 여론조사 기관에서 지난달 말에 펜실베니아와 조지아에서 약 천 명을 조사한 데이터 결과입니다. 먼저 펜실베니아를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표본의 크기가 천이백이 명이고 지난 구월 십구일에서 이십이일까지 조사를 했고요. 여기 보시면 표본의 세부 부류가 나옵니다. 남녀 수, 뭐 나이대별 수, 그 다음에 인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당 지지도, 이념, 교육, 또 소득 수준, 그 다음에는 예, 종교, 이런 식으로 표본의 세부 분류가 있고요. 이 숫자들을 보면 미국 인구의 세부 분포에 얼추 맞춰서 표본을 설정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녀 비율이나 종교 비율, 지지하는 정당 비율 등이 미국 전체를 되도록 대변하려고 그렇게 노력한 것을 볼 수가 있고, 오늘 알아보고자 하는 내용, 즉 누가 트럼프를 지지하고 누가 해리스를 지지하는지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기인데 오늘 투표를 한다면 누구를 뽑겠냐, 이런 질문에 대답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조사에서는 해리스와 트럼프가 똑같이 동률로 나왔고요. 사십팔 퍼센트로. 그리고 남녀 비율을 보면 남자 오십일 퍼센트가 트럼프를 지지, 사십사 퍼센트가 해리스 지지, 그리고 해리스는 여성표가 좀 더 많죠. 오십이 퍼센트 대 사십육 퍼센트로 해리스가 여성 지지도가 조금 더 높고요. 아무래도 해리스가 여자니까, 그리고 트럼프는 남자니까 뭐 이런 차이는 충분히 나올 수 있겠고, 그래서 트럼프는 주로 남자들이 지지하는 통념, 네, 뭐 그렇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나이인데, 어, 젊은 층보다는 펜실베니아의 경우는 삼십 대와 그 다음에 오십 대와 육십 대 이상에서 트럼프의 지지도가 오십 퍼센트가 넘죠. 오십삼, 오십오, 오십육 이렇게 삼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에서. 그런데 사십 대는 해리스가 훨씬 높죠. 오십팔 퍼센트로. 네, 어딜 가나 사십 대가 이렇게 좀 특이한 그런 성향을 보이네요. 그리고 십팔에서 이십구 세, 이십 대는 육십이 퍼센트가 해리스를 지지하고 아무래도 젊은 층에서 민주당을 더 지지하니까. 그 다음엔 인종을 보겠습니다. 인종은 어떤지, 백인의 사십오 퍼센트는 해리스, 그 다음에 오십이 퍼센트는 트럼프, 흑인의 칠십일 퍼센트가 해리스, 흑인의 이십삼 퍼센트가 트럼프, 그리고 나머지는 뭐 오십 대 사십팔로 비슷하고. 그래서 흑인의 지지율을 보면은 이게 상당히 큰 차이로 보실지 모르겠지만 미국 흑인은 사실 지금까지 구십 퍼센트가 민주당을 뽑아왔습니다. 거의 무조건 구십 퍼센트 이상. 그래서 공화당은 이천 년대 이후로 주로 뭐 지지율이 보통 십 퍼센트 이하였고, 그게 이천십육 년 트럼프 때부터 살짝 바뀌기 시작했는데, 트럼프는 이천십육 년에 흑인의 팔 퍼센트를 얻었고 이천이십 년에는 십이 퍼센트를 얻었고, 그래서 이번에는 이십 퍼센트 이상일 거라는 예측이 있는데 여론조사도 보면은 대체로 이십 퍼센트 이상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큰 숫자 같지는 않지만 네, 흑인의 이십삼 퍼센트 지지도는 사실은 엄청난 변화입니다. 그 다음은 교육 수준으로 넘어갈게요. 교육 수준은 no diploma 하면은 중졸이죠. 고등학교 졸업장이 없는 거니까 고등학교 졸업장이 없는 유권자층에서 네, 해리스가 오십오 퍼센트로 오히려 트럼프보다 높네요. 그 다음에 고졸은 사십칠 퍼센트 대 오십 퍼센트로 트럼프가 높고, some college 하면은 보통 학사학위가 아니고 뭐 우리로 치면 전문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사십사 대 오십사로 트럼프 지지도가 높고, 학사학위를 받은 사람은 오십 퍼센트로 해리스, 사십육 퍼센트가 트럼프. 그 다음에 요게 좀 특이한데 석박사 층에서는 똑같아요. 사십구 대 사십구. 저희가 보통 고학력자들은 트럼프를 많이 지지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는데 펜실베니아의 경우는 그렇지가 않네요. 그 다음에 인컴, 예, 소득을 보면 연봉 삼만 불 이하, 예, 오히려 해리스가 높고, 그 다음에 삼만에서 오만 불 여기는 비슷하고, 오만 불부터 십만 불 하면은 이제 트럼프가 조금 앞서고, 대신 십만에서 이십만 불일 때는 해리스가 높고요. 그런데 또 이십만 불 이상일 때는 예, 트럼프가 살짝 오십 퍼센트를 넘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또 뭐 고소득으로 갈수록 트럼프 지지가 낮다, 뭐 이런 거는 또 아닌 것 같아요. 이런 걸 보면. 그 다음에 종교를 보겠습니다. 종교를 보시면 Evangelical, 이거는 보수 기독교, 주로 남부 지역의 보수 크리스찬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말로 뭐 복음주의라고 하는데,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프로테스탄 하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개신교, 여기에는 일반 개신교도 있고 또 살짝 다른 그런 여러 뭐 몰몬이나 Jehovah's Witness나 여호와의 증인, 뭐 여러 가지 부류들이 다 합쳐진 개신교, 그 다음에 카톨릭 있고요. 그 다음에 Jewish, 요거는 유대교고요. 그 다음에 이슬람, Muslim, 그 다음에 무신론자들, atheist. 이렇게 보시면 보수 기독교는 압도적으로 트럼프 칠십삼 퍼센트를 지지하죠. 프로테스탄이 조금 이제 비슷해지는데 그래도 오십삼 대 사십육으로 트럼프의 지지도가 높고, 캐톨릭도 오십삼 대 사십사로 트럼프 지지도가 높고, 자, Jewish 유대교는 오십팔 퍼센트가 해리스를 지지하고 트럼프는 삼십구입니다. 자, Muslim 이슬람은 팔십 퍼센트가 해리스를 지지하고 트럼프 지지는 십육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그 다음에 무신론자들 팔십오 퍼센트가 해리스를 지지하고 십이 퍼센트가 트럼프를 지지하고. 그래서 사실 크리스찬이라고 하면은 요 세 부류를 다 합친 건데 숫자상으로 보면은 약 한 팔백사십사 명 중에서, 그러니까 표본 중 팔백사십사 명이 이제 크리스찬으로 분류가 되는데 이 중에서 거의 오십칠 퍼센트가, 네, 요거 세 개를 다 합치시면 오십칠 퍼센트가 트럼프를 지지합니다. 그러니까 열 명 중에 크리스찬 한 여섯 명은 트럼프를 지지한다는 얘기죠. 펜실베니아에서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거주 지역을 보겠습니다. 주로 시골은 트럼프 지지하고 도시는 트럼프를 반대한다, 뭐 이렇게 알려져 있으니까 펜실베니아의 가장 큰 도시는 필라델피아니까 필라델피아는 육십 퍼센트가 역시나 해리스를 지지하고 트럼프 지지자는 삼십사 퍼센트밖에 없는데 트럼프, 필라델피아에서 트럼프 지지하는 그 비율이 삼십사 퍼센트인 것도 제 생각에는 살짝 높은 것 같은데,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suburbs, 요게 필라델피아 근교죠, 교외 지역, 여기는 비슷하네요. 오십 대 사십팔. 그래서 보통 suburb 하면은 공화당이나 트럼프가 좀 불리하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딱히 그런 것도 아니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는 이제 필라델피아를 위주로 본 거고, 여기 보시면 urban과 도심 지역, suburban 이렇게 나눴는데 펜실베니아에는 필라델피아가 있고 그 다음에 피츠버그라는 또 대도시가 있죠. 그리고 뭐 해리스버그, 알렌타운 뭐 이런 도시들이 있는데 그런 도시 지역은 오십사 퍼센트가 해리스를 지-, 지지하고 사십일 퍼센트가 트럼프를 지지하고, 네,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떨어지는 것 같지 않네요. 그 다음에 이제 교외 지역을 보면 오십이 퍼센트 대 사십오 퍼센트. 이것도 예, 차이가 나긴 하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차이가 큰 것 같지는 않고, 시골 지역은 물론 육십삼 퍼센트 압도적으로 트럼프를 지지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흔히 듣는 저학력의 저소득층 백인 남성 크리스천들이 주로 트럼프를 지지한다, 이 말이 뭐 백 퍼센트 딱 들어맞는지 아닌지 이런 거를 좀 생각해 보실 수가 있죠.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고학력 고소득 그리고 인종이야 지금 해리스가 이제 유색 인종이니까 당연히 흑인들이 압도적으로 지지를 하고, 또 전통적으로 흑인들은 압도적으로 민주당을 지지하니까 그렇게 나오는 게 당연한 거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화당 후보가 흑인의 이십 퍼센트를 지지를 받는 거는 사실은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왜냐하면 한 여론조사 전문가에 의하면 공화당 후보가 흑인표의 십오 퍼센트 이상을 얻는다면 민주당은 대선에서 이길 수 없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흑인이 미국 인구의 한 십삼 퍼센트 요 정도밖에 안 되지만 여기서 흑인의 표를 십오 퍼센트 이상 가져오면 공화당이 대선에서 거의 승리를 장담할 수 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트럼프의 지-, 흑인 지지도가 거의 이십 퍼센트를 넘는다고 하니까, 네, 펜실베니아뿐만이 아니라 여러 곳에서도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공화당이 대선에서 좀 유리한 편인 거죠. 자, 여기까지가 펜실베니아고요. 이번엔 조지아를 보시겠습니다. 조지아는 천백오십이 명 같은 기간에 이렇게 조사를 했고, 누구를 뽑겠냐는 질문에 사십칠 퍼센트가 해리스, 오십 퍼센트가 트럼프를 찍겠다고 했습니다. 여기가 아무래도 펜실베니아보다는 공화당 쪽이 더 강하니까 격차가 조금 더 낮고, 아까 펜실베니아는 똑같았죠, 지지율이. 자, 남녀 비율을 보면 남자 오십팔 퍼센트가 트럼프를 지지하고 사십 퍼센트는 해리스, 여자는 오십삼 퍼센트가 해리스를 지지하고 사십사 퍼센트가 트럼프. 그래서 아까 펜실베니아는 트럼프가 남자의 오십일 퍼센트, 여자의 사십육 퍼센트를 얻은 반면 조지아는 남자의 트럼프 지지율이 조금 더 높죠. 그 다음은 나이입니다. 여기는 십팔에서 이십구 세의 트럼프 지지도가 조금 더 높네요. 펜실베니아보다. 거기는 삼십 몇 퍼센트인가 그랬는데 한 구 퍼센트 정도가 더 올라간 것 같고, 이것도 뭐 아무래도 공화당 지역이니까 젊은이들도 트럼프를 지지하는 층이 펜실베니아보다는 조금 더 많은 것 같고, 삼십 대는 사십칠로 똑같고, 그 다음에 여기도 사십 대가 오십삼 대 사십오로 해리스를 더 지지하고, 오십, 육십 대 그 다음에 육십 대 이상은 트럼프가 더 높네요. 오십삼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 이렇게. 그래서 비율만 조금 더 높지 이 나이대별로 어, 지지하는 성향은 펜실베니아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인종을 보겠습니다. 조지아는 펜실베니아보다 흑인 인구가 더 많죠. 펜실베니아는 뭐 십 몇 프로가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가 흑인인 반면 조지아는 거의 삼십 퍼센트가 흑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백인의 육십오 퍼센트가 트럼프를 지지하고, 그러니까 펜실베니아보다 백인의 트럼프 지지율이 조금 더 높고 흑인의 지지율은 살짝 낮네요. 거기 펜실베니아는 아까 이십삼 퍼센트인가 그랬는데 조지아의 흑인은 십구 퍼센트고 펜실베니아의 백인은 오십이 퍼센트가 트럼프를 지지했는데 여기는 육십오 퍼센트로 조금 더 높죠. 그 다음에 교육 수준, 교육 수준도 펜실베니아하고 조금 다른 게 고학력자로 갈수록 해리스 지지도가 살짝 더 높습니다. 그리고 종교를 보시겠습니다. 종교는 여기는 오히려 크리스천들이 펜실베니아보다 트럼프를 조금 덜 지지하네요. 네, evangelical 같은 경우 펜실베니아에서는 칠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여기는 트럼프를 지지하는 evangelical이 오십구 퍼센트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프로테스탄트는 펜실베니아가 오십삼이었고 지금 조지아는 오십팔, 캐톨릭은 펜실베니아가 오십삼이었는데 여기는 오십오고 조지아가 evangelical이 트럼프의 지지도가 조금 더 낮은 그런 경향을 보였고, Jewish는 조지아의 Jewish가 조금 더 높습니다. 저 해리스가 오십일 퍼센트고 트럼프가 사십구 퍼센트니까 거의 비슷한 건데, 필라델피아의 경우에는 Jewish의 오십팔 퍼센트가 해리스를 지지했고 삼십구 퍼센트만이 트럼프를 지지했죠. Muslim, 여기는 필라델피아는 거의 팔십 퍼센트가 해리스를 지지했는데 여기는 칠십 퍼센트만 지지하고 대신 트럼프를 지지하는 Muslim이 이십오 퍼센트.
아까 펜실베니아는 십육 퍼센트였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구 퍼센트가 더 높고, 자, atheist, 무신론자들은 팔십팔 퍼센트가 해리스 지지, 이건 펜실베니아하고 비슷하네요. 그리고 십이 퍼센트, 이것도 펜실베니아의 무신론자들하고 비슷하고, 마지막으로 거주 지역을 보겠습니다. 조지아의 대도시는 애틀랜타, 그래서 애틀랜타 근교에 사는 사람들은 비슷하네요. 사십칠 대 사십팔로. 애틀랜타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오십오가 해리스, 사십사가 트럼프. 그래서 아무래도 대도시니까 해리스가 십일 퍼센트 차이로 조금 지지도가 더 높고, 그리고 여기도 도심 지역을 다 합치면 오십팔 퍼센트가 해리스를 지지하고 삼십구 퍼센트가 트럼프를 지지하는데 이거는 필라델피아하고 거의 비슷하고요. 대신 suburban이, 필라델피아는 suburban에서 해리스 지지도가 살짝 더 높았는데 여기는 대등합니다. 그리고 시골 지역은 압도적으로 트럼프를 지지하고, 자, 그래서 펜실베니아와 조지아주의 트럼프와 해리스 지지층이 어떤 사람들인지 살펴봤고, 끝으로 제가 생각하기에 제일 흥미로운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들이 신뢰하는 언론사입니다. 그래서 펜실베니아를 먼저 보시면, 자, Major News Cable Channel 하면 여기서는 씨엔엔, 엠에스엔비씨, Fox News, 그 다음에 Newsmax 이렇게 네 개를 선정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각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몇 프로가 Major Cable News Channel을 신뢰하는지 보면 해리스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사십구 퍼센트가 major cable news를 신뢰하고 트럼프의 경우에는 사십칠, 비슷하죠. 그러니까 이게 비슷한 이유는 해리스 지지하는 사람들은 씨엔엔과 엠에스엔비씨를 보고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Fox News와 Newsmax를 주로 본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비슷하게 나뉘는 거고, 그 다음 게 재밌습니다. 자, Network 티비 News, 요게 소위 공중파죠. 엔비씨, 에이비씨, 씨비에스. 그래서 해리스를 지지하는 층은 칠십 퍼센트가 이 공중파 방송을 신뢰합니다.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십구 퍼센트만이 신뢰합니다. 그리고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육십삼 퍼센트가 Independent Online Sources, 그러니까 독립 미디어 채널들을 말하는 거겠죠. 대표적인 게 일론 머스크의 X고, 그 다음에 럼블도 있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온라인 채널들 유튜브, 인스타그램, 뭐 페이스북 이런 거 다 합친 거. 그래서 트럼프 지지자들은 반 이상이 육십삼 퍼센트가 이런 소스들을 신뢰하고, 자, 더 재밌는 거, 어떤 방송사를 신뢰하느냐. 해리스 지지자의 칠십구 퍼센트는 씨엔엔을 신뢰합니다. 트럼프 지지자는 십칠 퍼센트만이 씨엔엔을 신뢰하고요. 엠에스엔비씨는 해리스 지지자들의 팔십팔 퍼센트가 신뢰합니다. 트럼프의 지지자들의 십일 퍼센트만 지지하는 반면, 자, Fox News는 거꾸로겠죠. 트럼프 지지자들 팔십일 퍼센트가 신뢰하고 뉴스맥스는 트럼프 지지자의 구십오 퍼센트가 신뢰를 합니다. 그래서 주류 언론이라고 보통 말하는 씨엔엔, 엔비씨 그리고 네트워크 티비 뉴스, 공중파 방송, 이런 Fox News를 제외한 미국 주류 언론을 믿는 사람들은 압도적으로 민주당 해리스 지지층입니다. 자, 그러면 펜실베니아가 이런데 그럼 조지아는 어떨까요? 조지아를 보시면 해리스 지지자의 오십사 퍼센트가 major cable news channel, 그 다음에 사십오 퍼센트가 트럼프 지지자의 사십오 퍼센트가 major cable news channel을 신뢰하고, 요거는 아까처럼 비슷한데 조지아는 해리스 지지층에서 케이블 뉴스를 좀 더 믿네요. 그리고 공중파는 해리스 지지층에서 육십육 퍼센트, 트럼프 지지층에서 삼십삼 퍼센트, 그리고 independent online source는 트럼프 지지층이 육십팔 퍼센트로 필라델피아보다 조금 높은 것 같죠. 그래서 필라델피아하고 살짝 숫자들은 다르지만 일단 해리스 지지층은 공중파를 트럼프 지지층보다 더 믿는다는 거, 요거는 똑같은 현상이고, 그 다음에 트럼프 지지층은 independent online source를 더 많이 신뢰한다는 거, 이런 거는 펜실베니아나 조지아나 마찬가지고 이건 사실 전국적인 현상일 겁니다, 미국. 그 다음에 어떤 방송사를 제일 믿느냐, 여기도 역시나 해리스 지지층은 칠십오 퍼센트가 씨엔엔을 신뢰하고요, 구십삼 퍼센트가 엠에스엔비씨를 신뢰하고, 트럼프 지지층의 칠십오 퍼센트가 폭스 뉴스를 신뢰하고 뉴스맥스는 구십팔 퍼센트가 신뢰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펜실베니아하고 똑같은 현상을 볼 수가 있는데, 역시나 결론은 해리스와 민주당을 지지하는 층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미국 주류 언론을 제일 신뢰하고, 트럼프나 공화당 지지층은 주류 언론을 신뢰하지 않고 independent source와 폭스 뉴스와 뉴스맥스 같은 채널을 신뢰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게 한국과 한인 사회는 어떨까 생각해 보시면 우리나라와 한인 사회가 가장 많이 신뢰하는 언론사가 어디죠? 씨엔엔, 신문에서는 뉴욕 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이런 데죠. 그 다음에 엔비씨, 에이비씨, 씨비에스 이런 공중파 방송. 제가 알기로 폭스 뉴스를 제대로 보도하거나 거기 뉴스를 인용을 많이 하는 한국 언론사는 제 생각에는 없는 것 같은데, 아 물론 폭스 뉴스에서 트럼프의 부정적인 뉴스를 보도할 때는 그런 건 또 한국 언론사들이 가져오더라고요. 평소에는 잘 안 보다가. 그래서 그것 외에는 절대로 폭스 뉴스를 인, 인용하는 적은 없고, 그 다음에 뉴스맥스는 거의 안 볼 거고요, 한국에서. 그래서 국내나 한인 사회의 뉴스는 미국의 이런 씨엔엔, 엠에스엔비씨, 그 다음에 공중파 여기에 뉴스만 거의 백 퍼센트 보는 거고, 이런 현상 때문에 한국과 미국의 한인 사회가 늘 민주당 후보를 지지하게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전혀 균형적인 시각을 가질 수 없는 게 한국. 왜냐하면 씨엔엔이나 엠에스엔비씨, 엔비씨, 에이비씨, 씨비에스, 신문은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그 다음에 저희가 많이 아는 그런 매체들 있죠. 블룸버그나 월스트리트 저널이나 이런 게 전부 민주당 쪽 좌파 성향의 뉴스를 보도하기 때문에 한국은 그쪽 뉴스만 계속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쪽으로만 쏠린 뉴스를 한국은 계속 받아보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앞으로 좀 많이 고쳐야 되는 점이 아닐까. 미국에 대해서 균형적인 시각을 가지려면 그런 거는 개선해 나가는 게 좋겠죠. 자, 영상이 길어져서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보여드린 내용이 그동안 사고가 얼마나 균형적이지 못했는지 보여드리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데, 어차피 판단은 각자 하시는 거죠. 이 영상을 보시고 판단은 각자 하시는 거지만, 그래도 이런 내용을 오늘 처음 아시게 됐다면 언론에서 쏟아져 나오는 정보에 대해서 좀 더 주의 깊게 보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이 이런 데이터에 베이스된 객관적이고 논리적인 쪽으로 더 흐르게 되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런 면에서 도움이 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